플레이.
아, 난 내가 만들었는데 초대할 수가 없는데?
방 누가 만들래? 이름 뭐냐고.
야, 진서야.
응?
우리 하던 백룸에 비슷한 느낌인데 이거?
응. 백룸이잖아.
뭐야, 씨발. <laughs>
<laughs> <laughs>
어떻게 했어? 아, 이렇게. <laughs> 보자, 보자, 보자.
<laughs> 아, 진짜 빨리 쳐오라고 <laughs> 개새끼들아.
우후.
아, 때릴 수 있네?
뺨대 뺨. 임지은 뺨대.
우후.
소리 들려, 무슨 소리.
어? 이상한 소리 나.
야, 이거 얘 도망도 못 가는데 어떡해 우리 넷이서
뭐요?
나 앞으로 개 뛰면 돼.
다니면?
같이 같은 방향으로.
화살표 얘들아, 화살표를 보고 가야지.
같이 도망가야지.
우리 지금 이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순서대로.
어, 어, mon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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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n다.
앞에 있는 애들은 빨리 가야 돼.
야, 그냥 뛰어, 그냥 뛰어, 그냥 뛰어.
음.
아, 쟤 때리면 되나봐.
몰라, 뒤 보지 마.
우리 같이 때릴까?
야, 게이지가 떨어져.
아, 뒤 보지 마, 뒤 보지 마. 야, 이거, 이거, 새로.
아,
때려, 야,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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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맨 뛰어, 빨리. 어?
<laughs>
뭐야?
야, 그냥 잡히면 안 돼. 잡히면 안 돼. 빨리 뛰어. 쉬지 말고 뛰어, 빨리 와.
따라서 자.
그냥 잡히면 안 돼. 계속 뛰어.
<laughs>
야, 야, 야. 안 보일 때 체력 봐, 체력 봐 채우고. 보이.
영상 뭐해?
대시 대시.
그만 때려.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여기 화살표 있다.
한번 뛰자.
어, 저기 뭐 있다, 온다, 온다, 오신다, 오신다.
어, 야, 야, 뒤로, 뒤로, 뒤로 가.
<laughs>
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.
야, 야, 나 데려가라.
야, 돌아, 돌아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뛰어.
<laughs> 야, 이거, 야,
일로, 일로 뛰라고. 일로 뛰라고. 아이, 개새끼들아.
얘들아, 아니, 나 꼈어, 미친놈들아.
<laughs> 어디가?
<laughs>
<laughs>
야, 뛰어, 뛰어. 앞으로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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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뛰어, 존나 뛰어, 존나 뛰어. <laughs> 야, 저기
어디가 어디가?
야, 계속.
체크포인트 있다.
야, 계속 뛰어, 계속 뛰어. 우리가 달리기 계속 뛰면 안 잡혀, 안 잡혀. 뛰다가 뛰다 걷다, 뛰다 걷다 해.
체크포인트.
야, 마우스.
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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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. <laughs>
이지.
달리기만 했는데 뭐가 이지야?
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거야.
오케이.
천천히 천천히.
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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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후이차.
아, 빨리, 빨리, 빨리.
후이차. 야, 뛰어, 뛰어.
아.
<laughs>
아, 죽었잖아.
아.
아, 이렇게 되는 거야?
한 명이라도 죽으면 안 되네.
당연하지.
<laughs>
야, 그냥 계속 뛸 거야.
아, 때리지 마.
<laughs> 으.
뛰어.
아니, 이거 얘 방향 보고 뛰자, 이쪽으로.
아니야, 아니야,
아,
어, 뭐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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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예요?
아니야, 안정해.
개 뛰어, 계속 뛰어, 계속 뛰어.
계속, 계속 뛰어, 계속 뛰어, 계속 뛰어.
<laughs>
몰라, 몰라.
됐어, 됐어.
계속 뛰어.
거기까지 와. 됐어, 됐어.
<laughs> 그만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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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, 올라.
어어어어어어어어.
어이, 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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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.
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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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<laughs>
살려, 살려. 이 새끼 존나 무거워.
죽이지 마, 죽이지 마. 살려 살려.
이 새끼 존나 무거워. 이 새끼 좆됐어. 이 새끼.
세 명이서 뛰는데 안 들리네.
어, 야, 씨.
<laughs> 아, 됐다, 됐다, 됐다.
어.
하나, 둘, 셋 하면 뛰는겨. 하나, 둘, 셋.
둘.
하나, 하나, 둘, 셋.
<laughs>
어어어.
안 돼. 진서 때문에.
<laughs> 아, 진짜.
나 올려, 나 올려, 나 올려.
<laughs>
땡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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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.
<laughs>
땡겨, 가연이 땡겨.
얘들아. 오, 나이스.
<laughs>
임재윤이 제일 무겁네.
뭐야, 이빨. 야, 백.
우와.
뭐야?
이거 리썰인데?
저기로 가야 되네.
어, 힘들어.
오, 오, 오. 뭐야?
아, 네, 맞아? 아닌 것 같아. 무서워.
야, 뭐, 와. 무슨 검은 아저씨 와.
우리가 이겨.
얘 그거, 나 그거. 코일헤드.
야, 보고 있는데도 오는데? 야, 야, 그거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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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, 들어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
아이씨.
봐야 돼, 봐야 돼. 다 같이 보자, 한번.
야, 키를 찾아야 되는데? 키가 없어.
내 주머니에 있는 거 아니야?
<laughs> 여기 있다.
그쵸.
얘가 들고 있다.
그러네.
어.
먹었어. 가자.
오케이, 왼쪽으로 돌아, 왼쪽으로 돌아.
열어봐. 열었어?
응, 어.
Checkpoint, checkpoint.
야, 빨리.
어, 야, 너 갇혔잖아. <laughs>
아, 왜 그러는데.
<laughs> 게임이 정말 재밌습니다.
뭐야, 이거.
리썰 할까?
<laughs>
<laughs> 뭔 소리야, 이거, 뭔 소리야.
달리자, 달리자. 뭐예요?
어, 오신다.
오.
오케이, 왼쪽으로 피해, 왼쪽으로 피해.
네. <gasps> 아, 소리 뭐야.
어?
어, 상우야. 어, 오, 에?
어.
어. <laughs>
아, 재윤이가 왼쪽 오른쪽만 말해주면 돼.
오고 있어, 오고 있어, 오고 있어.
어디야, 어디로 가야 돼?
왼쪽, 왼쪽으로 와.
그거 가운데 있는 거 건드려봐.
왼쪽, 왼쪽.
어, 아니네?
<laughs> 주먹은 왜 휘둘러 쓸데없이.
이제, 이제, 이제. 야, 저거 후레쉬에 안 보이면 되는 거네, 느낌이.
야, 우리 이렇게 조용히 가자.
어, 후레쉬 꺼, 후레쉬 꺼. 가자. 어, 자, 후레쉬 키지 마. <laughs>
이쪽으로, 오른쪽.
<laughs>
아,
어, 아니다, 아니다.
아니야.
이쪽 왼쪽으로 가면 돼, 왼쪽으로 가면 돼, 왼쪽으로 가면 돼.
오. 어.
오, 튀어!
<gasps> 어, 달려, 달려, 달려.
이런 거는 빨리 갈 필요 없어.
야, 우리 다 한 몸으로.
우리 같이 가는 거야.
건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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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너.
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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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건너, 건너.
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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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아니, 아니, 아니. 아, 존나 이기적이다. 진짜 미치겠다. 이거 성격 나온다, 이거.
<laughs>
<laughs> 바로 치여 죽어버리네.
<laughs>
<laughs>
어이, 어이,
아니야.
지금, 지금, 지금?
어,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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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지금, 지금, 지금.
건너 아, 건넜어.
예, 멈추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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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추고.
내가 지금.
고고고고고고.
지금.
고고고고고고.
어, 됐다, 됐다. 이거 다 깨겠는데?
이 하나, 어이,
와, 와, 와. <laughs>
으이차.
아, 안 돼.
아, 진짜 수준.
<laughs>
<laughs>
우리 같이 하자.
이렇게 하나, 둘, 셋.
셋이 같이 뛰는 거야?
좋은데?
어,
아직?
응.
아직?
하나, 둘, 셋.
둘, 셋. 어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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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아, 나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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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<laughs> 빨리, 빨리.
아, 청포도.
아.
아니, 너가 떨어져서 이렇게 된 거잖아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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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봤어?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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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아직, 아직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직 아니야.
아이, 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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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,
개무겁네.
아, 왜.
가지마, 가지마.
<laughs> 지금.
자, 시작.
Go, go, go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바로 뛰어.
지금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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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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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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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아.
아, 드래곤, 아.
<laughs>
점프.
아, 진짜.
아, 진짜 같이.
아무도 말 안 하는데 지 혼자 점프.
하나, 둘, 셋.
어, 점프.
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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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이라 했어.
둘, 셋.
어, 아, 아니.
아직.
둘, 셋. 아,
어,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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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빨리, 지금 빨리, 지금 빨리 가야 돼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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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야 돼.
둘, 둘, 셋.
그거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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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아니, 아직.
됐어, 멈춰.
기다려.
진정해, 진정해.
가까워졌다가 멀어지면 이제 뛰는 거지.
정신 안 차리지.
하나, 둘, 셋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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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야야야야야. 이거 정신 안 차리지. 어이.
떨어진다.
정신 안 차리지.
아, 성우야, 그러지 마라.
알았어.
저거 앞에 세 번째 거까지 가야 돼.
오?
아니.
아니, 씨발 말하고 하자고.
<laughs>
시작이 어렵잖아. 아직.
아, 진짜 가, 몰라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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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
아, 잠깐만, 얘들아, 기다려봐.
존나 달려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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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
가, 가, 가.
가, 가, 가. 오, 왜 선물 쐈어?
<laughs>
여기서 진짜 바로 논스톱으로 바로 가는 거야.
자, 셋이 얘기하고 가, 얘기하고.
어쨌든 멈추지 말고 가자.
아니, 왜 이래? 말하고 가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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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가, 진짜 가, 진짜 가.
왜 아니야?
시작. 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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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.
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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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진짜 그만해라.
새끼 진짜 생긴 거.
아, 존나 그냥 리썰이나 하자, 서바이벌 할 거면.
난 카메라 찍어야 되니까 나 때리지 말라.
아니 진짜
아,
가자, 가자,
이지은이
어, 가자. 시작, 시작, 시작.
이지은이 우리 중에서 제일 불량품이야.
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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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시작.
모양 이상한 거 봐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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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진짜 임지은 팔에 이거 마감 처리 이상한 거 봐. 이 새끼 불량품이라니까.
내가 오더할게. 내가
아, 이 새끼 내려가, 내려가, 내려가서 얘기해. 너 내려와, 내려와. 어, 이 새끼 뭐야? 청포도가 떨어져.
내가 오더한다고. 내가 오더.
아, 오더 하자. 오더, 오더 해.
가보자.
하나 둘 셋 하면 뛰는 거야.
응.
하나 둘 셋.
뭔데?
하나 둘 셋.
아 잠깐만, 이건 이해가
야, 잠깐. 하나, 하나 둘 셋 하면서 뛰자면서 뛰어.
<laughs> 이게 뭐야?
하나 둘 셋.
좋았습니다.
이제 기다려. 하나 둘 셋. 한 번 더 뛰어.
아, 진수. 아.
진짜 몇 번
야야야야
<laughs>
오, 나이스 나이스.
야야야야야. 아 잠깐만, 우리 중에 잠깐만 이 안에 범인이 있어 지금.
야, 씨발 그냥 첫 다 끊어. 혼자 살아남을게 그냥.
난 재윤이가 제일 문제인데. 뺨 대라 너는.
잠깐만, 이 새끼가. 아, 게임 좀 깨자고 이거. 아, 씨, 아, 씨발, 아, 씨발, 아, 씨발.
야야 나 철퇴 철퇴 철퇴.
아야, 한 번만, 한 번만, 아, 이것만 깨고 얘기하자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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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하나, 둘, 셋.
뭘 하나야 철퇴가 오는데.
아니, 셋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, 셋, 셋.
다시 하나, 둘, 셋.
아직, 아직, 아직.
하나, 둘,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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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
넷, 셋, 둘, 하나, 셋, 아.
셋, 아.
<laughs> 시작. 하나, 둘, 셋.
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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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그렇지. 그렇지.
오케이.
나, 내
잠깐, 여기까지, 여기까지.
<laughs> 잠깐만.
자도, 씨.
얘들아.
뭐 어디 갔어 얘?
어디 갔냐? 뭐해?
뭐야,
뭐해?
<laughs>
뭐야, 까꿍하는데?
야, 나 죽일라 그런다. 야야야야야.
저거 빨간 전기가 갔을 때 뛰어야 돼. 한 번 뛰고 올 때 한 번 뛰고 그리고 건널 때 한 번 뛰고 이렇게 내 말 들어. 아직? 지금 뛰어.
아 이게 무슨 말이야.
아니, 바닥으로
아씨, 그냥 떨어지잖아. 바닥으로 뛰어내렸어.
아,
아, 진서야.
와.
아.
<laughs> 미칠 것 같아.
찌찌찌찌찌찌.
아,
여기서 또 논스톱이야.
응.
하나,
잠깐만. 게이지가 없어.
네다. 아니, 죽었다. 하나, 둘, 셋, 뛰어. 지금부터 뛰어. 왼쪽으로 뛰어.
아니,
이거
그리고 또, 또 뛰어.
용서한다고.
분위기 파악 안 되지.
또 뛰어.
<laughs>
맞으려고 분위기 파악 안 되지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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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뛰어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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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뛰어.
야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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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뛰어.
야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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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다 멈춰, 다 멈춰.
아, 그래, 씨, 내 말 들었어야 되네, 얘들아.
잠깐만 근데 이가연 아까 분위기 파악 못한 것 같은데.
잠깐.
분위기 파악이 안 되지?
<laughs>
미안합니다.
야, 얘들아, 이제부터 왼쪽이야. 내 말 들어.
결정하자.
오.
하나, 둘, 셋.
<laughs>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멈췄다가 하나, 둘, 셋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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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와우, 와우, 와우.
여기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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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 멈춰, 멈춰.
<laughs>
체력바, 체력바, 체력바 충전, 체력바. 아니, 아직 개새끼다.
야, 야, 안 돼, 밀지 마, 밀지 마, 밀지 마.
야, 그리고 가운데로 뛰는 게 제일 좋아. 가운데로 뛰는 게 제일 좋아. 멈춰, 멈춰, 멈춰. 아니, 멈춰. 자꾸 멈추라고, 개새끼들아. 아니, 아니.
어, 어. <laughs>
안 돼, 제발. 제발.
그렇고, 야, 멈춰, 멈춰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가운데로 뛸 거야. 내 말 들어.
응.
하나, 둘, 셋, 뛰어.
아니,
오케이, 여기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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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.
아니, 박자가 이상했어, 방금. 위험했다.
나 죽을 뻔했어.
하나, 둘, 셋.
아니야, 아, 씨.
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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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닥쳐, 닥쳐, 닥쳐. 정진서 닥쳐.
<laughs>
예를 들어 하나, 둘, 셋. 됐어.
<laughs>
<laughs> 아, 존나 힘드네.
아, 여기야. 여기 벽에 구멍 뚫려 있는 거 보여? 그렇게 해서 넘겨주는 거네.
아, 저기 넣어야 되네.
노란색은 나한테 있어, 지금.
<laughs> 사람한테 다 있어.
진안면.
<laughs>
<laughs>
근데 상어가 못 튕기는겨.
그냥 저기 보고 바라보고 쓰면 되잖아.
맞아. 그러면 바로 들어가.
그래 되긴 하는데.
그렇게, 그렇게. 뒤로 좀 더 가가지고.
가만히 있어.
나이스. 그다음 이제 상어 하나, 그거, 나나 재현이한테 줘. 나이스. 벽에 붙어, 벽에 붙어. 나 줄게, 바로. 미안해.
<laughs>
<laughs>
야, 근데 죽었다 이거.
아, 왜 그렇게 말해? 아직 안 끝났는데.
야, 그걸 저장된다, 다.
공 하나, 공 하나만 넘기면 되네 이제.
응.
오.
그래.
어,
세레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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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레머니.
왜 이래? 아.
어?
나이스.
<laughs>
잠깐만. 진짜 backroom인데 이거?
어,
어,
오. 진짜 오른쪽으로 들어가 얘들아.
어, 이거 뭐 있는데? 들기?
들고 벽 막으면 되는 거 아니야?
올리기?
야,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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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, 소리, 소리.
쟤,
블록으로 막으면 못 오는 거 아니야 제가?
쟤 블록 뚫는 것 같은데?
온,
야, 뛰어 뛰어 뛰어. 야, 이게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? 또 위에 뚫려 있는데 여기?
아, 그러네. 아, 하나만 있어도 되겠네, 이거.
여기다 싸워보자.
어, 안 되네.
계단을,
하나만 있어도 된다고?
하나 더. 여기 하나 있어.
오, 야, 이게 더, 야, 그게,
이게 못 올라가. 큰 거를 밟아야 되네.
일단 큰 거를 밑에 놔.
어? 된 거 같은데? 오, 됐다.
나이스.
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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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 셋.
괜찮아, 우리 잘해, 우리 잘해. 아니, 아니야.
하나 둘 셋.
아니,
아, 씨발. 잘 섰는데도 왜.
아니, 아니.
하나 둘 셋. 아.
<laughs>
<laughs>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
이거 생각보다, 잠깐만.
하나 둘 셋.
잠깐만, 잠깐만.
아. <laughs>
아니, 이거 걔 뛰면서 가면 되는데?
아, 그냥 뛰면서 가볼까?
해볼까?
된다니까? 점프를 빨리 해야 돼, 점프를 빨리 해야 돼.
되네.
<laughs> 아니, 갈 거면 같이 가고. 아, 기다려, 기다려. 천천히, 천천히, 얘들아. 제발. 천천히 가자. 이제 천천히 가자. 천천히 가자. <laughs>
<laughs>
천천히 가자, 천천히 가.
미칠 것 같아.
다시.
아, 아, 어.
아니, 아니, 같이, 같이. 기다려, 기다려.
<laughs>
하나, 둘, 셋. 기다렸다가 앞에 잡고 봐봐. 하나, 둘, 셋. 에?
야, 얘들아, 옆에 보고 뛰어.
하나, 둘, 셋.
협동하자, 우리. 앞에 보고 뛰자.
<laughs> 야, 야, 레이저 조심.
하나, 둘, 셋.
아,
레이저가 와.
아, 저 대각선이었지, 참. 오케이.
응.
하나,
<laughs>
고고, 고고.
빨리, 빨리, 빨리.
하나, 둘, 셋.
달려! 오케이, 여기서까지, 여기서 다시. 아, <laughs> 진짜, 여기서 쟤 종가 4법, 4법이야, 그냥. <laughs> 똑같은 곳인데, 저거 다.
<laughs>
응?
<laughs> 존나.
<laughs>
호흡 다 맞춰봤다 그냥 무지성 뛰기면 되네.
<laughs>
아, 이거 뛰면 되네.
이거 맞으면
존나 뛰자.
아, 그냥 일자로 뛰어봐. 계속 뛰어봐, 일자로. 원래 일자로 계속 뛰어. 얘 좀 피하고. 피할 건 피하자. 됐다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 붙어. 아,
아니.
저기 오른쪽 붙다가 저 오른쪽에 나온다, 저거.
저 지나가면서 가면 되겠다, 그럼. 썼다 가자.
어, 가자, 지금 가자. 계속 가자.
야, 이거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오.
오, 왼쪽.
어, 뭐야, 뭔 소리야?
뛰어, 뛰어. 그냥 무시하고 뛰어. 나 길 알아. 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.
걔한테 이거 던져야 되나 봐.
뛰어. 아니, 아니, 그냥 무시하고 뛰어.
와우. 그래.
이거 뭔지나 보고 가자.
이거 메이플 스토리 그건데? 통곡의 계단 같은 거?
아, 왜 떨어지는 거야?
뒤로 와.
가연지은 나.
오케이, 오케이. 비켜봐.
<laughs> 예.
<laughs>
바닥 보면서 걸어, 바닥 보면서.
아이고, 난리.
야, 이거 못 깨. 야, 이거 절대 못 깨. 나 바로 Alt Tab.
오케이, 여기까지.